오늘은 추석 때 먹을 시금치를 파종하려고요. 어제 씨가 있는 줄 알고 안 샀더니만 오늘 샀어요. 이게 월동, 작년에 월동 시금치 심어갖고 잘 먹었는데 오늘 지금 조금 늦은 것 같아요. 8월 초에 심어갖고 추석 때 먹는데 이번에 좀 늦은 것 같네. 이거는 시금치는 이렇게 커트 뿌림을 한다 하는데 우린 땅이 작으니까 그냥 줄 뿌림으로 전에처럼 할게요. 커트 뿌림 해도 되는데 우리는 얼마 안 되니까 조금씩. 장갑을 끼고 하니까 조금 어색하네. 오늘도 뭐 진짜 좋은 것 같네. 땀이 막 눈으로 막 들어가. 작년에 월동 해갖고는 진짜로 여러 집 갈라줬는데 작년에도 그렇고 시금치 맛있게 먹었네. 사는 것보다 됐어요. 어저께 이쪽에는 쪽파 심어놨거든요. 이를 너무 많이 간 데는 많이 가.
또 새들이 씨앗을 먹을까봐 부직포로 씌워 주었습니다. 한 열흘쯤 싹이 나고 나면 걷어냅니다. 참외가 다 15개더라고요. 안에도 작은 것도 많고 큰 것도 많고 그냥 버린 씨앗에서 이렇게 많이 날 줄은 몰랐습니다. 하나 먹어봤는데 맛도 괜찮았어요. 산 거보다 더 맛있었어요. 제가 열심히 토양을 가꾼 보람이 있네요.